와, 진짜 시골 티켓 시골. 와.
우와. TV에서 봤던 집이다.
와, 대박.
우와. 이야, 내 귀에서 다 보여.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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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TV에서 봤던 집이다. TV에서 봤던 집.
우와. 방명록인가?
그런가 봐. 우리도 쓰고 가자. 우리도 쓰고 가자.
와우.
실례합니다. 실례하겠습니다.
오. 우와.
예쁜데?
와, 대박. 와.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감성, 감성. 우와, 우와, 우와. 감성, 감성. 낭만 있어, 낭만 있어. 우와. 와, 이걸 다 지으셨다고?
대박.
대박.
와.
아, 잠깐만. 나 여기 화장실이 늘 좀 궁금했었거든요. 그때 좀 대단했던.
여기 아니에요? 이거 아닌가? 어, 아니네. 변기다. 오, 변기. 변기.
예. 감사합니다.
아, 왜 같이 가? 왜 뭔데 왜?
와, 대박.
여기 정자 맞아요.
왜? 우와.
좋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와, 실제로 보니까 진짜 대박이다.
우와, 우와.
마당도 크고.
나는 이거 여기. 나 이거.
아니, 좋은데? 좋다, 진짜 좋다.
대박.
와, 대박이다.
낭만 있어. 너무 좋아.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이군.
어머.
봐봐, 내가 말한 정자가 이거예요, 이거.
아니, 좋은데? 좋다, 진짜 좋다.
헐, 대박.
너무 예쁘죠?
아, 이쁘다. 어머! 우와. 야, 여기 불 떼는 데 있다.
맞아요.
아, 근데 진짜 너무 잘 만들어 놓으셨네.
여기서 밤에 불 떼고 불멍하자.
좋아요. 재밌겠다.
와, 뭐야? 어머.
우와.
와, 대박.
어머.
일하러 왔다가 먹고만 가네요.
저희도 한마디 쓰고 가면 될 것 같은데요.
아, 근데 진짜 너무 잘 만들어 놓으셨네.
잠깐만. 이럴 때가 아니야.
아, 집 구경이에요, 집 구경.
여기 주방 어디야, 주방?
따뜻해, 따뜻해.
따뜻해요?
따뜻해, 따뜻해.
저기 주방이 어디야, 주방?
안에 들어가야 돼, 주방은.
주방! 주방. 여기네.
예상되는 역할 같은 거 있으세요?
저 빼고 요리할 사람 없는 것 같은데?
그냥 무지해요. 진짜 무지해요.
honeyj 언니가 요리를 잘한다고 분명히 그러셨거든요.
주방 담당 제가 해야 저도 이제 마음이 편할 것 같긴 해요. 누구한테 맡겨야 될지.
여기네. 여기 주방.
어? 아궁이 있다는데, 아궁이? 아궁이? 아궁이?
우와.
아니, 추우려나?
따뜻해, 따뜻해.
따뜻해요? 따뜻해요?
오, 아늑해.
오, 따뜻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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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뜻해.
우와.
다행이다! 나 걱정했단 말이야!
야, 너무 좋다.
추울까봐.
아늑해, 아늑해.
왜?
시골집 냄새나, 시골집 냄새.
우와.
와.
완전 진짜.
우와, 짱이다. 우와.
아니, 되게 분위기 있다.
우와.
느낌 있어.
야, 너무 훈훈하다. 그 벽지를 이렇게.
이거 K 벽지.
K 벽지, 이거. 그치, K 벽지.
진짜 K 벽지.
K 벽지.
여기가 좀 포인트 벽지인 거잖아.
진짜 K의
우와. K 조명. <laughs> K 조명.
완전 빠졌어, K에.
완전 빠져. K 장판.
이거 빠지면 섭섭해.
K의 덩어리다, K.
잠은 여기서 자야겠다.
K 그 자체.
여긴 너무
K 하우스.
K 그 자체다.
춥다. 우리 이불은 어디 있을까?
이불이야?
이불 여기 있어, 이불.
아, 이불 있어요, 언니?
어. 근데 여기 전기장판도 있고, 여기 전기장판 있고.
아, 조심, 언니 조심.
와, 이거 방수 귀여워!
헐, 진짜 귀엽다.
우와. 베개가 더 귀여워, 지금.
완전 뽀로로네.
<laughs> 베개가 더 귀여워.
아, 귀엽다.
전기장판에서 오순도순 다 붙어 자야겠다. 야.
여긴가, 아궁이?
추워서.
그럼? 어? 여긴 거 같, 아닌가? 아궁이?
와우. 너무 짱이다. 다락방이 있어. 미쳤다. 운치 있다. 와. 이거 세 분이 만든 테이블인 거 맞죠? 같잖아. 하!
일단은 저는 아궁이 좀 찾아볼게요. 아궁이를 못 찾았어, 지금. 아궁이가 어딨지? 어, 여기 있다. 어, 오케이. 이거 이따가 가마솥에다가 고기 꺼 먹을 거야.
그러니까 요거.
요렇게.
그분들은 요렇게 구워가지고 기름이 다 내려와가지고 <laughs> 타 요렇게 김치.
아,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어. 버섯도 사고 이래야지. 확인했고.
와.
우리 이거 한잔하고 갑시다.
어.
나 이 노래 그렇게 안 춰. 아, 왜 이러니?
다 같이!
I need you, I need you, baby. 자, 동네 주민들 뭐라고요?
가사 골라.
자, 다음 곡은요. 여러분! 5, 6, 7, 8!
If you love me, if you trust me,
우와! 우와! 우와!
아니야, 배고파.
알았어, 기다려봐, 언니.
배고파요.
언니 배고파요.
배고파요.
언니 여기 수제비할 이 밀가루가 있긴 있어.
있어, 김치는? 김치 사야 되지 않아?
근데 김치를 봐야 돼요.
야, 일단은 도착해서 계획은요, 그 김치 수제비를 먼저 할 거예요.
지금 김치수제를 먼저 먹어?
예, 도착하자마자 이제 뜨끈하게 이제.
너무 좋아요.
일단은 우리 필요한 거를 적어서 여러분!
네.
여러분 잠깐만요.
네. 네.
이정이가 핸드폰으로 메모장에다가 써봐.
네. 예. 저한테 얘기하세요.
일단 김치요, 김치.
김치.
김치 많이.
김치.
여기 식용유랑 이런 건 다 있지?
다 있습니다.
굴소스 막 이런 것도 다 있나? 아, 소스가 다 있네. 아, 밀가루, 빵가루 다 있고. 얘들아! 장 보러 갈 사람을 좀 구하자.
저요!
저 장 보러요.
오케이, 그러면은 아이키랑 정언니랑
제가 갈게요.
그러면은 제안을 하나 드릴게요.
예.
그 아까 우리 편지에 여기 그 문 사이로 바람 들어올 수도 있다고 얘기.
문틈 방지?
그 문틈 그 스폰지 얘기하는
그래서
스펀지 살까요?
거지.
네, 그래서 요거 문풍지를 이 방안 작업팀
문풍지.
네, 그리고 요리팀?
그리고 예, 점심 준비팀 이렇게 나눠야 될 것 같습니다.
요리팀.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제가 방안팀 할게요, 그러면.
제가 도와드릴게요, 요리.
팀이 어울려요.
방안 절대 금지. 추운 거 우리 언니는 절대 춥게 나 절대 안 돼.
네! 어딜 들어? 어딜?
어딜
바람 어딜?
뺏겨 내 온기.
안 되지.
안 뺏겨, 안 뺏겨.
장 보러 가는 사람!
저요.
가자.
언니 신났다. 니코 언니 신났다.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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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가자 이제.
예.
근데 불은 언제 피우지?
불 아궁이에요?
응.
해볼까? 그러면?
지금 해놔야지만.
당장? 그러자, 그러자, 그러자.
저 아궁이 저기 있거든?
그러면은 그걸 가변이랑 제가 한번 그래, 출하해라.
그래, let's go. Let's go.
<clears throat> 아, 어디 있는지 알아, 아궁이?
한번 해볼게요, 저희가.
아니요.
저기 있던.
아니야. 여기 가면은 옆에 건물 있잖아.
아니에요? 네.
거기 제일 끝에 가면은 아궁이 있어. 근데 그거를 꺼내가지고 여기 그 흙 있는 데다가 꺼내서 거기서 하면 될 것 같아.
오케이.
아, 꺼내는 아궁이군요.
응. 꺼내야 돼.
알겠습니다.
오케이. 되게 교포 같은 둘이. <laughs> 네, 잘 모르지만
잘 몰라. 아궁이를 꺼내야 된다는 사실을 난 지금 처음 알았어.
아궁이 꺼낸다고요?
흙 있는 데서 하라고 하셨거든, 언니가?
흙이 있다고요?
가보자. 어, 흙이.
<laughs> 아무것도 몰라. 이거 저거예요, 설마?
자.
글쎄?
와.
아니어 보이지 않아?
<laughs> 이거 그쵸?
아닌 것 같아, 이거는.
이건 아니.
아닌 것 같고. 옆 건물. 근데 옆 건물이라고 그러셨거든?
옆 건물 이건가?
이게 옆 건물이잖아, 그치?
아, 이거네.
아, 여기 있다.
언니.
오, 아, 예.
이걸 꺼내라는 거였어요, 언니 이거를. Yes. 근데 뭘 꺼내야 돼요?
이거 꺼내면 돼.
이거?
이거 꺼내면 돼. 자.
잠깐만.
오!
무거워요? <laughs> 오!
So heavy, so heavy, so heavy.
Heavy. So heavy. 오케이. 언니 잠깐만.
같이 들자.
하나, 둘, 셋.
둘, 셋.
오!
꽤 무겁죠?
완전히 언니 뒤에 조심.
네. 오, 조심, 조심, 조심.
<laughs> 내 무릎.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여기?
오케이.
근데 이거 한 번 안 씻혀도 돼요?
씻으면 되지?
그럼 언니 우리 이거를 네.
씻고 올까? 그래.
하나, 네, 하나, 둘, 셋.
진짜 좋은 아이디어였어. 너 정말 위생해.
네, 완전 위생해. 제가 잡고 있어요, 조금.
네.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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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저기 혹시 사라룸인가?
살얼음 맞아. <laughs>
<laughs> 차가워, 제대로 못하게.
오!
차가워, 차가워. 아. 언니.
괜찮아?
네, 아니요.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하나, 둘, 셋. 우리 너무 비효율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것 같지 않아요?
눈치챘구나.
<laughs> 완전.
나도 눈치챘어.
<laughs> 완전.
자.
하나, 둘, 셋.
근데 이렇게 비효율적으로 움직이는 게 좀 더 추억이지 않을까?
네. 맞죠? 긍정적으로 하면 좋지. 네.
맞는 거야, 쟤는? 맞게 하고 있어?
나 아궁이를 가져올게.
아, 언니 그거 무거울 텐데? 잠깐만.
괜찮을 것 같아서. 잘 모르겠는데.
오우, 찰져. 오우, 좋아.
불을 지필 거예요.
와, 나 이거 처음 해봐요.
자, 희정 씨 준비됐나요?
네요?
불을 지펴본 그런 경험이 있으신지?
<laughs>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나도.
한 번도?
우리 무경험자끼리 지금 이 어려운 걸 해보는 거야.
네. 어떻게 해보겠다고? 좋죠? 한번 해봅시다! 껌이지? 껌일까? 제가 옛날에 봤을 때는 이렇게 막 세우시던데, 이렇게? 이렇게 하시던 것 같던데? 아닌가?
약간 틈만 주면 될 것 같은데 이 사이에, 그치?
예, 살짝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gasps> 오케이 해서 얘가 이게 뭐죠?
오! 완벽!
창량 와, 파티 <laughs> 파티?
Party. It's a party.
파티.
오! 지금 잡아줄래 이것 좀?
어떤 거?
이거.
이거? 네.
이거 아니 이거 아니 이거?
어떤 거?
불, 불, 불.
이거? 아, 오케이.
그렇지. 그거 잡고 해봐. 내가 좀 한번 넣어볼게. 이것 좀.
언니.
이거야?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였나 봐요.
내가 이거를.
완전 불장난하는 기분.
완전히. 이렇게, 이렇게.
불장난.
불장난.
오오오오오오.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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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언니 좀만 깊숙이 넣어줄 수 있어요?
알겠어.
네, 이거를. Yes, yes. 완전 짜릿해. 언니, 그거 이걸로 해요. 이거.
이렇게 하고 약간 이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아닌가요?
<laughs> 맞아, 본 거, 우리 다 본 건 많다, 그지?
네. 완전 봤어.
근데 불이 쉽사리 안 붙네?
원래 불 붙이는 건 늘 쉽지 않았었어.
그러니까 모든 예능이든 다 불 붙이는 건 쉽지 않았어.
맞아요, 맞아요.
이게 최고의 난관이야.
진짜. 맞아. 기억나. 우린 최고의 난관 함께하고 있는 거야, 이정아.
와, 뜻깊어. <laughs> 완전히 뜻깊어.
이런 게 바로 전우애가 아니겠어?
Yes, yes.
난 계속 이 아이들을 넣어볼게.
네.
그거 갖고 안 돼. <laughs> 안 돼. 성냥 그거 갖고 안 된다고. 아니, 성냥하지 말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이정아.
응?
놀라운 게 뭔지 알아?
뭔데요?
이거 2011년도 신문이다.
<laughs> 와, 11년 전.
야, 이게 어떻게 있지? 찬호, 외국인 선수도 곧장 뛰는데.
잘 타네!
음. 나만 눈이 따갑니?
저 미칠 것 같아요.
완전 따가워요.
완전 완전 엄마 보고 싶어요, 지금.
출하를 좀 할게요. 아, 절대 못 부리는 거 아니고요. 눈이 따가워가지고.
되게 안 어울리는 거 알죠, 지금 여기요.
네?
<laughs> 아니, 언니. 효진 언니 봐요.
아니, 눈이 너무 근데 있고 없고가 다르긴 하다.
그치, 다르지.
달라 달라.
아, 우리 언니 사진 한 장 찍어드리고. 아, 효진 언니 진짜 멋진 삼촌 같아요, 지금. 완전.
아니, 멋진 이모 숙모도 아니라 멋진 삼촌은 무슨 제스처일까?
<laughs>
우리 사진 하나 출하해줄래?
네, 완전히.
후라이.
하나.
사진 하나 try 해줄래가 웃기잖아.
<laughs> 하나, 둘, 셋.
<laughs> 그게 삼촌이야.
예.
<laughs> 그게 삼촌이래.
그게 삼촌이야, 언니. 사진 하나 try 해줘.
야, 사진 하나 출하해봐라, 야.
Try 해줘.
오, 뭔가 지금 조짐이 좋은데? 파티.
뭐야, 우리 여고생 같아.
<laughs> 장작되는 여고생.
까르르.
조금은 거친 여고생이랄까?
네, 많이 거쳐요.
<laughs> 휘적휘적 해볼게요.
아, 있어봐. 내가 지금 간을 못 봐서, 아.
언니. 나 쉬어? 나 쉬어? 나 쉰다.
조미료의 도움이 좀 필요할 것. Don't cry. Don't cry.
그래서 내가 굴소스를 뒤지게 넣었는데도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한번 저 믿고 try 해보시면 안 될까요?
뭐 조미료? 아, 조미료 넣으면 당연히 맛있지. 아, 그냥 갖고 와.
네.
우리가 먹을 건데 뭐.
맞아.
아?
근데 언니 이거 그냥 다 부어도 될 것 같은데요?
어? 아니, 일단 먹고 해, 먹고 조금만 넣어도 맛이 달라져.
아, 네. 조미료는 더 넣어도 돼.
불 꺼지면 안 돼.
괜찮겠죠? 언니 괜찮은 것 같은데요?
어?
조미료 넣어야 된다.
아니, 잠깐만. 타협하는 거 아니지?
아니, 언니 저도 먹어야 되는 음식이기 때문에 냉정한데 괜찮은 것 같은데요?
효진아. 응.
효진쪼이야. 뜯어.
오케이.
저기 뭐지? 아, 우리 손 저기서 씻자. 여기 밖에서 그냥 귀찮아. 아, 차가워.
기름칠 let's go 하실래요? 아휴, 조금 부을까요?
아.
아우.
아니,
아,
여기 내가 왜 우는지 알겠지?
네.
내가 그냥 우는 게 아니라 <laughs> 나 너무 슬퍼.
아. 아, 엄마. 어우. 아. 이렇게 수제비 만드는 게 이렇게 슬플 일인가요?
아우, 아궁이랑 눈을 못 마주치겠어.
어우.
야, 바닥에 버리면 어떡해.
아, 나 너무 못 보겠어.
아니, 야, 얘 안 보고 너도 지금 바닥에 수제비를 바닥에 버려.
언니 귀한 수제비를 바닥에 버리고 그래요.
야, 너 모니카 언니 뭐하니? 언니!
어머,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세로로 하는 건가?
강아지가 화났는데요?
너무 시끄러웠나 봐. 미안. 미안해.
미쳐버려, 지금 이 와중에 장작을 패고 있다고?
어떻게 하는 거야?
아, 너무 힘들어. 그냥 이렇게 타지 않을까? 언니 근데 장작 패는 거 모르겠어. 제자리에 놔야 해. So dangerous. 나나나나나.